좀 지저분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포토이즘에 임창균 님이 있대요. 우리 아이엠 님이랑 사진을 찍기 위해서 아침부터 부랴부랴 샤워하고 화장을 했는데 제가 아직 머리를 못했어요. 그래서 머리 하면서 뭐 할 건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저 드럼 학원을 등록을 했거든요. 오늘 오후 열두 시에 학원을 가야 돼요. 제가 준비하는 게 느리다는 거를 까먹고 늦게 일어난 거예요, 생각보다. 뭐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. 학원 가서 드럼부터 배우고 포토이즘 가서 짱균님이랑 사진을 찍어야 할 것 같아. 제가 저번에 그 학원 등록하러 가기 전에 포토이즘이 있길래 잠깐 들렀었는데 못 찍었어요. 상담 시간이 겹쳐가지고 안 되겠다, 일단 오늘은 좀 저거 하고 다음 휴무 때 가서 찍어야겠다 하고 그냥 왔는데, 그래서 오늘 찍으러 갈 거예요. <laughs> 오늘 저랑 또 찍을 거고 윤균이한테 제가 드럼 치는 모습도 보여주고. 아, 여러분 저 요즘 빠진 곡이 있어요. 심야 아이돌 할 때 짱균님이랑 기현님이 같이 고칠게라는 노래를 불렀었거든요. 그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아, 그래서 지금 하루 종일 듣고 있어. 씻을 때도 듣고 출근할 때도 듣고 점심시간에도 듣고 막 하루 종일 들어. 우리 짱균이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듣게 되는 것 같아. 아, 기현님은 말해 뭐해, 진짜 말모고. 아, 그리고 제가 드럼 학원을 다시 끄는 이유가 우리 기현님의 Youth 노래 아시죠? Youth 노래가 와, 너무 내 스타일인데 노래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힐링되고 힘들고 지칠 때 힘이 되는 그런 노래. 그 노래 듣자마자 아, 드럼 학원 등록해야겠다 <laughs> 그래서 바로 등록을 했고, 짱균이가 사진에 나오는 옷은 화이트예요. 그래서 저도 화이트로 입고 싶었는데 집에 흰 옷이 없어. 집에, 저희 집에 옷이 다 까맣거든요. 제가 검정색 옷밖에 없어. 아, 예, 바지네. 옷이 딱 까매. 흰 옷을 아쉽지만 못 입고. 짜잔, 우리 짱균이 너무 귀엽죠? 짱균 친구들 여기도 있네. 어, 우리 꾸꿍이. 여하튼 다녀오겠습니다. 결국 사진 못 찍고 학원 바로 가고 있어요. 늦었어요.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다. 짱균이. 수량은 한 장이 안 되네? 너무 어려운데? 짱균아, 이거 너무 어려워.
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 임창균. 진짜. 여러분, 저 집에 왔습니다. 아, 밖에 너무 더워요. 포토이즘 가서 쉽게 찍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찍기가 어려웠어. 카메라 앵글에 창균이랑 비슷하게 담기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음, 누가 봐도 어, <laughs> 실패했다. 근데 생각보다 제가 준비를 너무 느긋하게 했나 봐요. 도착하니까 드럼 치러 갈 시간도 빠듯해. <laughs> 그래서 선생님 오셔서 드럼 연습하고 바로 창균이랑 사진 찍으려고 넘어가서 뭐 여차저차 찍기는 했는데 너무 좋아요. <laughs> 창균이가 월드 투어 중이잖아요. 콘서트 때문에 월드 투어 중인데 한국에 없다고 하니 조금 더 멀어진 느낌인 거 있죠. 그래서 뭔가 빨리 창균이가 한국에 돌아왔으면 좋겠고 몬스터 아이엠의 키스 더 라디오 빨리 방송을 했으면 좋겠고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창균이가 한국에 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포토이즘 가서 사진도 찍어봤고 이번에 창균이 팬분께서 사진전을 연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가야겠다. <laughs> 꼭 가야겠다 해서 바로 신청을 했고 아마 구월 초중순이었나? 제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가지 싶습니다. 어, 보고 싶어. 진짜 어떡해. 아니, 보고, 이게 원래도 안 봤잖아요. 연예인이시잖아요. 이게 저랑 실제로 대면한 그런 존재가 아니시잖아. 보고 싶어. 에스엔에스로 <laughs> 보고 있지만 그래도 빨리 한국에 왔으면 좋겠어요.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신기해요. 또 이렇게 어, 이런 거는 좀 신기하네요. 아니, 저번에 한번 몬스타엑스 분들 다 같이 찍을 수 있게 했었었는데 제가 그때 못 갔었어요. 그때는 이제 서울로 넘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뭐 교육도 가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, 찍고 싶다 찍고 싶다 했는데 어, 이미 기간이 끝이 났더라고요. 그때 너무 아쉬웠어요. 아쉬웠는데 다행히 이번에 한 번 더 한다길래 와, 이거 무조건 가야겠다 해서 간 거라서 어, 너무 좋았습니다. 저는. <laughs> 창균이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거나 담을 수 있는 영상이 있으면 찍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구월에 있는 구월의 스케줄 하나, 그게 다예요. 그래서 구월에 이제 팬분들 만나면서 어, 친구들 많이 만들고 싶어. 나 몬베베 친구들. 창균이 이야기하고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그게 좀 아쉬워. 갑자기 어두워졌네. 다들 더위 조심하고 창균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랑한다! 몬베베! <laughs> 안녕! 사랑해요.